안녕하세요. 필리핀 교민뉴스, 뉴스 필리핀입니다. 주말을 보내고 다시 월요일이 됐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에는 한국에서는 태풍 콩레이의 영향으로 부산과 경남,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을 했습니다. 또 미국 메이저리그에서는 우리 류현진 선수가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에 나와서 완벽한 투구를 보여준 소식도 있었고요. 올해 노벨 평화상 수상자 발표 소식도 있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지진 복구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인명 구조를 중단하고 피해자들이 묻혀 있을지도 모르는 도시 전체를 그대로 매몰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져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주말을 지내고 나면 아무래도 참 뉴스들이 많아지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 교민들과 함께 살펴볼 뉴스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뉴스 필리핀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살펴볼 소식은요. 두테르테 대통령의 건강 이상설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즘 이 얘기가 심심치 않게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번 소문의 발단은 얼마 전 내시경 검사를 받았던 두테르테 대통령이 검사 삼 주 만에 다시 내시경 검사를 위해서 공식 일정을 취소한 것이 알려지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대통령 자신이 밝힌 병명은 바렛식도라는 병인데요. 위산 역류와 식도염 등으로 식도에 이상이 생기게 되는 병을 말합니다. 이 바렛식도의 경우는 식도암 발병률이 일반에 비해서 이삼십 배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서 이런 소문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필리핀 사회조사기관인 에스더블유에스에서는 대통령의 건강과 관련된 설문조사를 시행했는데요. 조사 응답자 중 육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열 명 중 여섯 명은 대통령의 건강 상태는 일반 국민 모두가 알 수 있도록 공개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이게 대통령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문제라는 의미죠. 반면 개인적인 프라이버시에 해당되는 사항이라고 답한 응답자는 삼십삼 퍼센트에 그쳐서 필리피노들이 이 두테르테 대통령의 건강 문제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대통령의 건강 이상설에 대한 조사도 있었는데요. 대통령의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는가 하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사십오 퍼센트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건강 이상설에 대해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한편 지난 주말 동안 두테르테 대통령은 가족들과 함께 홍콩으로 일박 이일간의 짧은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말라카냥 특별보좌관 봉고 보좌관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사진과 함께 이 내용을 올려서 언론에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갑작스레 개인적인 해외여행을 간다는 게 사실은 참 낯선 모습인데요. 지난 칠월에도 불쑥 말레이시아를 방문해서 파키아오의 경기를 관전했던 적이 있었죠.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사실 이십사 시간 그 역할을 내려놓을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식적인 해외 방문도 아니고 휴식을 위한 해외 가족여행이라는 게 우리 관점으로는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일 수 있는데요. 대통령의 건강에 이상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필리핀 대통령궁 말라카냥은 두테르테 대통령이 일박 이일간의 여행을 마치고 어제 무사히 필리핀으로 돌아왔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필리핀의 구호품 처리에 대한 소식입니다. 주말 동안 이 내용은 페이스북에 있는 저희 필리핀 교민 뉴스 그룹에서도 전해드렸던 내용인데요. 이 소식을 접하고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습니다. 좀 내용을 살펴볼까요? 얘기의 시작은 지난 이천십삼 년 필리핀에 큰 피해를 주었던 태풍 욜란다 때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이 태풍은 비사야스 지역을 직접 관통하면서 필리핀에 많은 피해를 입혔는데요. 사망자만 육천 명 이상이 발생을 했고 부상자가 이만 삼천여 명, 사십만 명 이상의 이재민이 발생된 것으로 알려진 최악의 태풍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마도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우리 정부도 당시 긴급 구호자금으로 오백만 달러를 지원했고 공병대와 의료부대를 파병해서 현지 복구 작업을 지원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 정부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국가 재난 사태에 빠져 있었던 필리핀을 돕기 위해서 필요한 물자들을 보냈던 건데요. 이들 물자 중 일부가 오 년이 지난 최근까지 세부 국제항 컨테이너 안에 보관돼 있다가 결국 폐기되었다는 것이 오늘 전해드릴 내용입니다. 폐기가 된 이유는 이 구호품 컨테이너 안에 들어있던 물건들이 유통기간이 지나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이천십삼 년 태풍 욜란다의 재난 구호를 위해서 필리핀으로 보내졌던 물품들이 이재민들에게 전달되지 못하고 항구 컨테이너에서 지금까지 보관되었던 이유는 바로 세금 때문이었습니다. 이 구호품들이 필리핀에 들어오면서 관세를 물지 않았기 때문에 통과를 못했다는 것이 필리핀 당국의 설명입니다.
이 구호품들은 벨기에와 영국, 노르웨이 등지에서 보냈던 물건들인데요. 이천십삼 년 필리핀은 정말 쉽게 치유되기 어려울 만큼 큰 재난을 겪었고 이런 안타까운 소식에 세계 각처에서 십시일반 어려움을 겪고 있을 필리피노들을 위해서 긴급 물자를 보내왔었는데요. 정작 필리핀 행정당국에서는 이 구호품에 대한 세금 문제를 빌미로 컨테이너 안에서 그 구호품들을 오 년 만에 폐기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 소식을 전하면서 사실 저도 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아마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도 대부분 저와 크게 다르지 않은 생각들이실 겁니다. 우리 교민들의 생각들은 페북 필리핀 교민뉴스 그룹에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전해드리기는 좀 그렇네요. 마지막 소식은 좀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이 미국, 일본과 함께 합동 군사훈련을 실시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이 일부터 루손섬 일부 지역에서 시행 중인데요. 미군 천여 명에 필리핀군 삼백오십 명, 일본 자위대원 백 명 정도가 이 합동 군사훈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주말 동안에는 중국과 영토 분쟁 중인 남중국해 일부 지역에서 섬을 탈환하는 상륙작전 훈련이 시행이 되었는데요. 미국은 이 훈련을 다른 제삼국과는 무관한 대테러 진압훈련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봐야 할 점은 이 훈련에 일본 자위대가 참여를 했다는 점인데요. 이번 군사훈련은 이 차 대전 이후 일본 자위대 무장 차량이 처음으로 외국 영토에 진입한 사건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일본도 미국과 마찬가지로 대테러 진압을 위한 인도적인 차원의 지원이었다는 주장인데요. 우리 정부에는 한미 합동 군사훈련 비용에 대해서 날선 표현을 거침없이 하던 미국이 중국과 영토 분쟁 중인 필리핀에는 인도적인 차원의 군사훈련을 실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것도 일본을 데리고 말이죠. 이번 주말 동안에도 필리핀의 슈퍼 로또의 일 등 당첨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행인가요? 당첨금은 계속 누적이 돼서 이제 원 빌리언 페소, 그러니까 십억 페소에 거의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아마도 조만간 십억 페소를 넘어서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십억 페소면 우리 돈으로는 이백억이 넘는 금액이죠. 이번 달 중에 지프니 드라이버들의 대규모 파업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기름값 인상으로 지프니 운영이 어려워졌다는 이유에서인데요. 정부에서는 이번 파업이 지프니판 레드 옥토버가 될 것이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레드 옥토버가 문제네요.
십만 교민, 백오십만 방문자들이 함께 듣는 필리핀 교민뉴스, 뉴스 필리핀의 월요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알렉스였고요. 저는 내일 한글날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